We are
Chris Morgan Gibbs White, Elliot Anderson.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노포 지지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노팅엄 포레스트 한국지부 한국지부 예비회장 후보 이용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좌관 유영호입니다만 시작부터 이의를 제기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저번에 퀴즈쇼를 통해서 지식 수준을 서로 나타냈잖아요.
네. 예, 보였죠? 예, 예.
저도 충분히 예비 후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확실히 그 퀴즈쇼 때문에 저한테 소심한 복수를 하신 거 저한테 들키셨거든요.
어떤 복수요?
이 기 첫 번째 영상 해시태그에 유영호가 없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걸 보고 어? 이거 설마 전에도 없었나 했는데 전에 일 기 때 다 있었습니다.
아.
근데 그 영상에 김승혜밖에 없었어요. 그 말은 지금 후보님이 저를 견제하고 있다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 아, 사실은 냉정하게 사람들은 유영호란 이름보다 좀 카옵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왜 유영호에 집착하는 거죠? 차라리 왜 카옵을 안 해줬어라고 해야지.
<laughs> 저번 촬영이 끝나고 사실 좀 속상한 일도 있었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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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왜 밥을 안 먹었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구성을 그렇게 넣겠습니다.
어떻게?
무조건 하고 마지막에는 무조건 노포 가서 밥 먹기. 첫 번째 그 퀴, 축구 상식 퀴즈를 하고 나서 지금 우리 상태를 너무 봤기 때문에 아, 이게 좀 공부가 필요하다는 걸 좀 절실히 느껴서 오늘은 여기 지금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나와 있는데 풋볼 펜타지움이라는 박물관이 있대요.
음. 아.
그리고 여기 이천이 월드컵 기념관도 있고 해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가 없습니다.
아니,
저희가 노팅엄도 노, 노팅엄이죠. 일단 축구 근본, 대한민국 사람이잖아요. 근본을 좀 역사를 배우고 배우려고 왔습니다.
요즘 어디 웅변학원 다니세요? <laughs> 이게
여러분! 믿어주십시오! 아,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 저희가 이게, 이게 지난 시즌 유니폼이잖아요.
네. 네.
올 시즌 유니폼 왜 안 입었냐? 이게 투엑스 라지인데 투엑스 라지가 품절 나가지고 지금 쓰리엑스 라지가 오고 있어요.
어. 아. <laughs> 아, 이거보다 더 크게?
한국 사이즈로 백이십.
<laughs> 백이십?
그래서 곧 오는 대로 언박싱해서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은 도슨트님께서 우리를 설명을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도슨트님이랑 같이 한번 이렇게 가, 갈 건데, 왜, 왜 이렇게 다 어린이들밖에 없냐?
아.
<laughs> 잠깐.
<laughs> 근데 뭔가 우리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방에 보면 축구 선수님들의 어떤 사진들이 있잖아요.
아, 아,
솔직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하세요.
예, 예.
가슴 뛰어요?
지금 좀 빠른 걸음으로 걸어서 좀 뛰긴 하는데. <laughs> 우리 오늘 풋볼 펜타지움 설명을 해주실 도슨트 박주임님.
네. 어, 도슨트님. 아, 주임님.
박주임님. 제 보좌관입니다.
네. 혹시 후보님께 전달하실 게 있으면 저 통해서 이렇게.
여기는 저희가 이제 이천이 년 월드컵 이제 기념해서 예, 전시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
안에 작품들 주제들도 다 이천이 년 월드컵 주제들로.
어. 아.
오.
해외 축구도 보세요?
네, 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아, 아.
어?
그, 그, 맨체스터가 지금 현재 순위가 우리보다 많이 아래야. 음.
아, 그러시구나.
<laughs> 아유, 많이 차이 나지.
얼마나 차이 나는데요?
음, 저 밑에 있지, 저 밑에 지금.
아, 뭐 들어오실 생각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아, 이거 봐. 이천이 월드컵. 이천이, 이천이 월드컵.
음,
너 이때 기억 안 나?
일곱 살이었다니까요. <laughs> 저 그때.
테리우스 안정환, 어, 초롱이 이영표, 스나이퍼 설기현, 어?
음. 아, 진짜 그러고
영원한 리베로 홍명보, 권미선 이운재, 날쌘, 아, 산소탱크야 그때.
두 개의 심장 박지성. 아,
산소탱크 박지성. 많이 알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축구 기관들에 대해서 나와 있는 곳인데요.
네.
피파 같은 경우에 이제 월드컵 개최지 결정이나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피파에서 그럼 결정하는 거예요? 월드컵 개최지를요?
네, 개최지는 피파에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여기가 약간 중앙정부 같은 데인가요?
네.
이건 압니다. 유에파.
네, 여기서 이제 챔스나 이제 뭐 유로파 컨페더레이션 컵,
네. 아, 이게 최근에 토트넘이 우승한,
네, 그 유로파.
후보님, 그 죄송한데 도슨트님 설명하실 때 중간중간에 짧은 지식 방출 안 하시면 안 돼요?
아, 지금.
<laughs> 아니, 죄송한데 그걸 얘기한다고 더 뭐가, 아니, 아니 나는 그냥 조용히 듣고 있는데 자꾸 뭐.
그러니까 미안해, 너, 너, 너랑, 너랑 좀 다름을 내가 좀 표현하고 싶어서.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축구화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 러시아 월드컵 때 손흥민 선수랑 기성용 선수의 실작 축구화입니다.
우와. 오? 아, 진짜 신었던 거예요?
네.
우와.
진짜 그냥 궁금한 건데 운동선수들이 신었던 축구화가 왜 특별한 거예요?
네.
아니, 아니, 그, 아니, 이거 진심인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 뭐라고요?
이게 굳이 따지면, 그러니까 빈티지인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광고하는 거면은 나도 따라서 사겠는데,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궁금할 수 있잖아요, 진짜.
아, 그러니까 새, 그러니까 새 제품이 아닌데 중고, 중고인데 왜 감가가 안 됐냐?
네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전시를 하는 게 왜?
<laughs> 소름이 돋네 진짜.
아무래도 이제 이 선수가 한번 소유를 했다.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아, 그런 게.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여기는 이제 유니폼 관찰사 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 오.
이제 월드컵 때 이제 입었던 유니폼들이 이렇게 있고요.
오!
황희찬 선수가 입고 있는 이
아.
음.
유니폼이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이 지금 입고 있는 유니폼이에요.
와. 그 솔직히 도슨트님은 지금까지 이거 중에 어떤 디자인이 제일 개인적으로 예쁘신가요?
저는, 저는 구사 월드컵이 좋아해요.
구사?
저거가, 아.
아, 여기 라피도. 이때 라피도야. 라피도.
라피도가 뭐예요?
라피도 브랜드 저 수영복을 많이 만드는데.
저는 구십오 년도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laughs> 몰라.
<laughs> 아, 그래?
아예 몰라.
나는 이제 이, 이때부터 기억나지.
아, 저거 저도 저는 이게 심장을 뛰게 하는 이천육 년.
어, 이천이 월드컵. 어, 이건 독일 월드컵.
와, 진짜 멋있다.
뭐가?
어, 봐봐요. 가슴 뛰지 않아요?
아, 나 여기 중에서 난 솔직히 내 축구할 때 추구미 선수가 좀 있어. 내가, 내, 어, 내가 나는 좀 이 선수처럼 좀, 좀 하고 싶다라고 하는 내 추구미 선수가 바로 설기현 선수야.
아, 저도 있어요. 아,
스나이퍼 설기현. 들어갈 때 드리블 칠 때 무조건 한 방향 찍고 달리거든. 그냥 타닥 하고 이렇게 레딩.
도슨트님 혹시 이 공간에서 이렇게 박진감 넘치게 움직여도 되나요? 괜찮아요?
아니야. 근데 왼쪽으로 가겠다?
지달. 어.
그냥 왼쪽으로 가 그냥. 야 하고서 이렇게 뛰어.
스타일이 완전 다르네. 전 이영표 선수님이 제 스타일이거든요. 오면 도망가는 게 아니라 싸워서 이기는 거죠.
난 치다.
결국 결국 <laughs> 죄송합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선수들 번호랑 이름이 다 마킹되어 있는 유니폼 전시가 되어 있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이야, 진짜 멋있다.
와, 차두리, 황선홍, 황새 황선홍, 저 설기현, 스나이퍼 설기현, 저 있죠.
어, 여기 있네. 슈퍼소닉 최태욱 스나이퍼 독수리 최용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말했지.
이
트로크, 어 트로크 천사 이을용. <laughs> 트로크 천사 이을용. 맞아, 맞아, 맞아.
어, 지금 진짜 가슴 뛰. 어, 그래. 아.
어, 갑자기 심장이 뛴다. 그 이때는 이렇게 지, 별명이 멋지게 있었어.
자,
봐봐.
차미네이터, 황새, 키, 쿠키, 산스탱크, 테리우스 안정환.
밀레니엄 특급, 차미네이터, 황새와 쿠, 쿠키 송정구, 산소탱크, 테리우스, 독수리 최용수, 유미유수, 어, 진공청소기 김, 김남희, 폭주기관차 최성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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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공청소기. 우와, 와, 미쳤다 미쳤다.
그 이런 게 이름을 다 지어줘야 되는데 요즘에는 축구 선수들 이름이 별명이 없어서 좀 아쉬워요.
아, 있네.
그냥 그러니까 손흥민도 솔직히 소니 그거 영국 사람들이 지어준 거잖아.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치. 손흥민 선수 별명 한번 지어줄 수 있으세요?
아, 이제는 뭐 별명이야. 이제 너무나 이렇게 입신양명 하셨는데.
아니, 그러니까.
선수가 빠르잖아.
음.
빠른 발.
아, 이거는 그냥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원래 약간 이런 느낌이어야 돼.
어, 그 아니 좀 말장난.
원래는 아, 아, 어.
예를 들어서 저는 바른 손 손흥민 이런 식으로.
왜 바른 손이야?
아니, 손 라인 맞춰서 얘 뭐든지 바른 것만 하실까?
아, 아, 크리스 우드 이런 거, 뭐도 뭐, 뭐 참나무 크리스 우드.
그러니까 정석이니까 그런 느낌인 거죠. 어, 크리스 우드. 마른 장작 크리스 우드.
깁스 화이트도 뭐 하나 지어주자 뭐.
깁스 화이트.
백금.
어, 백금 깁스 화이트.
깁 백금. 백금 깁스 화이트 이런 거 이름 얼마나 좋아.
그치.
아, 너무 좋다. 나 여기가 제일 좋네. 나 이천이 월드컵. 와. 씨.
위에 보시면 이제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제 월드컵 공인구들을 이제 전시를 해놨어요.
아, 텔스타, 탱고, 탱고 에스파냐, 아즈테카, 퀘스트라, 트리콜로.
탱고, 탱고 에스파냐.
왜 이렇게 이름이 다 피보노바.
근데 여기는 그러면 어쨌든 사 년에 한 번씩 정보가 계속 업데이트 되잖아요.
네.
그럼 여기가 계속 확장 공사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그 생각 안 들어.
<laughs> 아, 아, 이거 북, 북, 북중미 월드컵 때?
아니 이게 계속 하면은 이게 늘어, 늘어나야 되니까. 네.
아, 여기, 여기 이렇게 파야겠네요, 이렇게.
아, 그, 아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지 않아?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업자 불러가지고, 이렇게.
나만 그런 생각을 하나?
어.
네, 확장 공사를 하든 아니면 공들의 간격을 좀.
아, 아, 땡겨.
아, 어? 봐봐.
여기 스티커 저거 보이죠? 땡기셨네. 여기 월드컵.
어, <laughs> 아, 땡기는 거구나.
그런
이거는 이제 저희가 모조품이기는 한데 이제 네, 골든부츠 모조품입니다.
골든부츠? 제가 이거 골든부츠 득점왕 타고 나서 너무 제가 즐거워, 행복해서 성대모사 영상도 올렸거든요. 우, what can I say? 이거 제가 올렸거든요, 이거.
골든 부츠가 뭐예요?
골든부츠는 이제 프리미어 리그에서 득점왕한 선수에게 주는 상이고요. 손흥민 선수가 리그에서 스물세 골 네, 넣어서 이제 리버풀의 살라 선수랑 공동 수상했습니다.
받으셨어요? 와, 씨. 그럼 이게 그럼 골든 부츠 이렇게 실버 부츠 이렇게 해서 금, 은, 동 메달처럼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것만 있는 거예요?
골든부츠만 있습니다.
아, 어, 그럼 진짜 엄청난 거네. 그 쇼츠에서 많이 바이럴된 게 그 하프라인에서부터 뛰어서 골 넣은 거 있잖아요.
어.
그거가 골드부츠 받으셨을 때예요?
시기는 아마 좀 다른 걸로 있는데 그걸로 아마 푸스카스상 받았을
아, 달, 아이고, 죄송합니다.
푸스카스, 푸스카스,
거예요. 푸스카스, 푸스카스는
푸스카츠.
푸스카스.
이제 그해 가장 멋진 골을 넣은 선수에게 주는 상인데 손흥민 선수가 그 상도 탔습니다.
어? 아.
그게 발롱도르상이랑 똑같은 거예요?
발롱도르는 이제 또 다른 상이고요.
어. 또 하나 배워간다. 푸스카츠.
푸스카츠상?
최고의, 아, 아, 푸스카스. 아, 푸스카스.
오늘 많이 배웠어요, 오늘.
그래서 그게 최고의 골 넣은 사람.
어.
골든부츠?
골든부츠는 가장 멋진 골을 넣은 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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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왕이 골든부츠상, 푸스카스가 이제 가장 멋진 골.
아니지, 그 득점왕. 골 많이 넣는 사람. 어, 골 넣는 사람. 푸스카스. 가장 멋진 골. 멋진 골.
네, 여기는 저희가 이제 샵으로 네,
아, 굿즈샵이에요?
오? 보자.
구성하고 있습니다.
재밌겠다.
어, 저 들어가도 돼요?
네!
뭐야? 바르셀로나 건도 있네?
엥? 뭐야? 노팅엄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설마 노팅엄 또 안 갖다 놓은 거 아니야, 여기?
아, 그러면 말랐어.
아, 왜 바르셀로나 건은 왜 있지?
저희가 원래는 국가대표 거만 있는데 여기서 최근에 바르셀로나가 경기를 해, 해서 해가지고 네, 이벤트로 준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이벤트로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그러면 저기 그 <clears throat> 제가 노팅엄 본부 쪽에도 좀 얘기를 해볼 테니까 저희도 이거 여기서 경기하면은 좀 여기도 걸어 주시죠, 좀 이거 이거.
음.
저희 나이키만 판매하고 있어서.
저기 뭔데요? 아디다스구나. 멋지게 사인까지 또 있네. 아, 임영웅.
네.
아, 나, 아, 나 축구 선수.
<laughs> 아직
아, 나 축구 선수인 줄 알았어.
인터 인터밀란 인터밀란 노팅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맞네.
어, 지금 여기 몇 명 있어. 아까 아스날도 있었고.
음.
야, 보여줘 보여줘.
Nice uniform.
저기 바람막이.
Nice uniform. Yeah, I like it that. Nottingham Forest.
아, 맞아요.
<laughs>
이렇게 한번 또 제가 후보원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야, 부끄럽다.
오? 만 원이에요.
뭐가?
이거
이거 만 원이에요?
네.
사이즈도 다 있어요?
사이즈는 걸려있는 게 전부예요.
아,
아, 저 이제 사이즈가 M.
사이즈가 M 아니에요? 입어봐도 될까요?
네.
평소에 너 백십오 입지?
야, 근데 이게 이게 이렇게 입는 게 맞나?
<laughs> 바로 카메라 찍으시네.
이게 이게 이렇게 뜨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부모님.
<laughs>
잘못된 것 같아요.
아, 이제 끝, 끝, 끝인 건가요, 여기서 이제?
네, 여기가
오, 아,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도슨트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못 들었는데 제 러닝 그 핏은 어땠나요?
핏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어, 저희가 이제 박물관에서 이제 투어가 다 끝나고 너무 환대하게 또 이렇게 맞아주셔가지고,
죄송한데 박물관이 아니라 펜 펜타지요.
예, 어쨌든 저 뮤지엄 박물관에서 너무나 또 이렇게 즐겁게 축구 지식도 좀 배우고, 제가 봤을 때는 열심히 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밥을 먹어야 돼.
Yes!
내가 이제 이 기부터는 조금 구성지게 갈라 그래. 많은 분들이 아이디어를 주시더라고. 노팅엄 포레스트 노포니까 노포를 가라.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알아본 추천받은 노포가 여기 망원동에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자고. 난 사실 노포는 그런 것 같아. 메뉴보다 간판에서 모든 맛이 다 나온다.
딱 보자마자 근데 둘 다 아이씨 이 소리는 나와야 돼요. 어?
어, 보이는 게 있어?
혹시 로뎀 식당?
<laughs> 어때?
저기 보세요, 저기 저기 국밥 흰색 된 거 보세요. 모든 게 완벽하다.
사장님, 저희 이거 먹는 거 저희만 나오게 찍어도 돼요?
응, 해도 돼.
여기 뭐가
뭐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이렇게 뭐 잡수려고 식사, 술 한 잔?
식사, 식사, 식사. 뭐?
오징어 볶음도 되고 제육볶음도 되고.
어...
와.
저희 제육 하나, 오징어 볶음 하나에다가 육회도 하나 주세요.
육회.
육회 있어요?
아니, 육회 여기서 시키면 되는데 이렇게 같이 오삼불고기를 하면 안 돼.
네. 오삼불고기 좋아요.
왜냐면 불이 하나니까.
아.
예, 예.
육회를 옆에 정육점에서 떼주시네.
와, 저는 진짜 감동인 게 방금 보셨죠? 저희가 주문해도 컨펌을 한번 받는 시스템이에요. 오삼불고기로 바꿔주셨습니다. <laughs> 노포의 진짜 정의가 뭐예요? 저는 노포가 그냥 밖에서 먹는 야장 같은 느낌인 건 줄 알았어요.
아, 오래된 가게가 노포라 하지 않나?
아, 진짜 실제로 소주를 먹으면 고급진 안주보다 이렇게 토속적인 게 더 좋아요.
아, 너무 좋지. 그냥 시시콜콜한 얘기. 친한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 새끼 저 새끼도 할 수 있고.
아,
그리고 약간 나는 그렇게 평소에 그렇게 앉진 않지만 의자에서 다리 책상 다리 하고 앉은 애들 있어. 너무 좋은 데 가면 그렇게 앉기 좀, 좀 그렇거든. 여, 여기서는 책상 다리 해도 되고, 또 하나 팔을 여기까지 이것, 이것도 돼.
책상 다리.
이거 알아요? 더우니까 축구 끝나고 나던가 운동 끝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는 거. 딱. 처음에는 어, 웰컴 푸드로 생양파랑 데친 양배추. 야채 안 먹지 맞다.
저는 아직 반찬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진짜 신기해요. 어른의 입맛. 진짜 어떻게 먹어?
이거 모르냐? 이거 진짜 맛있어. 옆집 정식에서 썰어주신 육회 오삼불고기, 저희가 제육이랑 오징어 볶음을 제안했지만 다시 이렇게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컨펌을 내려서 만든 합작.
두 개 드려?
네, 네.
세 개 주세요.
밥 세 개?
예.
먹고 먹어 먹어야지.
아니, 무조건 먹어요.
예. 김치 드릴게.
네.
예.
싱싱?
녹아. 녹. 어디 갔어?
에이.
아니라.
음. 기름기가 적은 부위야. 원래 기름기가 많은 부위면 약간 느끼하고서 부럽다 느낄 수 있는데 이건 기름기가 적어가지고 오히려 탱글탱글하고 씹었을 때 되게 chewychewy해.
어, 추이 추이.
음, 자, 열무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열무 진짜 맛있다.
저는 몰라요.
엄청 익었어. 막 사이다 사이다. 음, 고추 너무 맛있어.
유튜브에로 나오셨어?
응, 응, 너무 맛있어요.
망원동으로? 잘 오셨어. 뭐가 맛있어?
이거요.
어, 거기 오삼 불고기?
최고예요.
죽여버려?
너무 맛있어.
파, 파김치도 줄까?
죽여버려.
응, 응, 응.
파김치, 응.
노포의 매력, 히든 메뉴. 와, 여기 파김치는 삼삼하게 한 스타일이시네.
와, 진짜 신기하다. 근데 김치를 그렇게 즐겁게 먹는 것도 신기하네요.
여기 제육 스타일은 국물이 많지 않아. 뜨거운 불에다가 직화로 빨리 구워가지고 국물이 많이 안 나오는 스타일. 대신에 간을 되게 잘하시네, 간을. 그리고 그 와중에 이렇게 야채들로 중화도 시켜주고.
와, 저는 운 좋게도 큰 고기 발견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큰 걸 발견했다고? 어디서?
노포 좋다.
좋지?
응.
국물을.
진짜?
아이, 물김치도 안 좋아?
열무 비빔국수 제가 진짜 이해 안 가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열무.
열무 김치 비빔국수? 열무 김치 국수?
왜, 왜? 진짜 시원하고 진짜 국물 맛있는 열무국수 vs 고기국수.
음.
진짜 맛있는 열무국수 vs 라면.
라면.
에?
라면. 왜? 다를 수 있지. 그런 사람 많아요. 동치미 국물 못 드시는 분 있어요.
왜?
봐봐요. 사이다 맛 난다 하잖아요.
어.
음식에서 사이다 맛이 나는 게 좀 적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사이다는 약간 메타포여가지고 약간 그 정도로 상쾌하다. 그게 발효가 돼가지고 유산균이거든. 그러니까 몸에도 좋거든.
근데 요즘 몸에 좋은 탄산 그 디톡스 음료 이런 거 많아요.
시원한 거 그런 거. 그래서 사실 그 쾌감을 느끼고 싶으면 그걸 먹는 것도 방법인 거죠.
김치 없이도 밥 먹을 수 있어?
전 김치가 없어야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저도 이거를 사실 고치고 싶었는데 저는 안 돼요. 전 청학동까지 가봤어요. 김치 때문에 실패했어요. 저는 이대로 살아야 돼요. 청학동 훈장님도 저를 고치지 못했다니까요.
너 오은영 박사님 찾아가 봤어?
오은영 박사님 안 찾아가봐.
너 가서 너 가서 그거 오은영 박사님 그 다리로 감는 거 있지? 길로틴 초코보다 더 세 그거?
우와.
음. 쌍꺼풀 생기는 맛. 우와, 우와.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야.
진짜 너무 배부르네.
아니, 한 입만 먹어봐요.
어, 백이십만 원이래.
음.
이십오 년 백이십만 원? 이십오 년도 백이십만 원.
시도리 나생각.
리액션이 화려해졌네. 리액션이 왜 이렇게 화려해진 거야?
야.
와. 아, 관리할게 그만 먹어야겠다.
이게 무슨 관리를 하시는데?
아, 전체적인 body check죠. 아니, 이번에 건강검진 받았는데 고지혈증 나와가지고.
자, 여기 와서
어.
업무 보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배가 너무 부르고 다음 에피소드 때 저희가 또 멋진 모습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타코야끼 먹을래?
아니요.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 미국전을 앞둔 태극전사들을 응원하기 위해 새벽 여섯 시 이선민 집을 급습하는데 과연 그들의 응원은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을지. 승리는 그들에게 달려있다.
난 누가 뭐래도 축제랄이 될 거야!